자, 오른쪽 대표 유형 이 번을 보겠습니다. 경직법 이 조 규정에서 경찰 공무원의 직무 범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삼 번 제이 조에서는 경비 주요인사 경호 및 대간첩 작전이 경찰의 직무 범위에 포함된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대테러 작전이 경찰의 직무 범위에 포함된다고 규정하고 있지는 않다. 포함되죠. 포함됩니다. 포함돼요. 그래서 이제 틀렸고요. 여러분, 아, 경찰 공무원 또는 경찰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이시라면 경찰의 직무 조항, 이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의 조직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우리 흔히 줄여서 공식적인 줄임 명칭은 경찰법이지만 우리는 흔히 이제 국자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저도 역시 이제 국자법이라고 그냥 어, 부르기 쉽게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의 조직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국자법 이렇게 불러서 얘기하자면, 자, 우리 임무, 임무 조항이 국자법 삼 조에 들어가 있는데 이것이 또 똑같이 경직법 이 조에도 들어가 있죠. 근데 그것이 여러분 생범, 피경정, 교회, 기타예요. 생범, 피경정, 교회, 기타. 생범, 피경정, 교회, 기타. 자, 경찰관도 그렇고 경찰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분이라면 그래도 경찰의 임무 정도는 좀 외워놓고 계셔야죠. 그래서 생범, 피경정, 교회, 기타. 자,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 또 범죄의 어, 예방, 진압, 수사, 그 다음에 피, 이게 이제 피해자죠, 피해자. 그래서 범죄 피해자 보호, 그 다음에 경, 어, 경비, 경호, 대간첩, 대테러 작전 수행입니다. 경비, 경호, 대간첩, 대테러 작전 수행. 자, 정, 이게 정보예요. 정보인데, 어, 원래 이제 치안 정보였다가 이번에 이제 바뀌었죠. 그래서 공안 위험의, 어, 공공의 안녕에 대한, 어, 어, 공공의 안녕에 대한 위험의 예방과 대응을 위한 정보의 수집, 작성, 배포. 그래서 치안 정보가 공안 위험의 예방 대응 정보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정보고요. 자, 교통의 단속과 교통 유해의 방지, 그다음에 외, 외국 정보기관 및 국제기구와의 국제협력, 그다음 기타, 그 밖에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 그래서 생범, 피경정, 교회 기타, 생범, 피경정, 교회 기타 이렇게 좀 외워주십시오. 생범, 피경정, 피씨성을 가진 경정, 경정이 있는데 범생이야, 범생이. 생범, 피경정, 교회에 나가서 기타를 치더라. 이렇게 좀 연상을 시켜주시면서 어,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꼭, 꼭 막 힘들게 외우라는 말씀이 아니라 적어놓고 나올 때마다 보시면 뭐, 어, 귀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기 그 대테러 작전이 임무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경비, 경호, 대간첩, 대테러 작전 수행 있어요.